어.
리산 텔 있거든? 이거 해볼래? 해볼래? 리산 텔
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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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타봐.
탄다.
루시안 없는 거야. 걸어봐, 걸어봐.
아, 신나 온다, 신나 온다.
해봐. 앞에 거면 앞에 거면 나 변신하면 이겨.
어. 어.
이겼어, 이겼어.
어, 리산 들어가, 리산 들어가, 그냥 들어가, 리산 들어가.
이거 앞에 거.
나이스.
다시 공 빠졌고 천천히 해.
나이스.
빼, 빼봐, 천천히. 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응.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봐. 아, 까비.
안 된다.
잡았어.
나 죽었어, 일단.
나왔고.
때려서 한 대, 때려, 한 대, 한 대만 때리게, 한 대만 때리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여기 박아도 되지.
막눈 형 다이브각 나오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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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필요 없어. 집탄 못 잡게 하고, 땀 피자 이거 바로.
나 이거 킨도 오는 거 조심하게 해야 돼. 딱 타이밍, 그 타이밍이거든.
어, 땀 어, 비, 웨이브 만들어 놓을게.
어,
말았었다. 더블 안 된다, 얘, 얘.
어 간다.
가자. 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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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게.
뭐템 차이는 안 나고. 스펠 빠지는 거 보고 교전각 봐도 돼. 일단은 살짝만 살자, 우리가.
어, 빼. 나는 잡았어, 잡았어. 이건 잡았어.
어, 딱 빼, 딱 빼. 어, 빼야.
나이스.
Good.
Good, good.
아, bottom 한번 찌를 수 있어, 지금. 조금 안무빙해서 해볼래?
응.
여기 와드, 와드 몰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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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
다 해, 다 해.
볼 수 있나? 볼 수 있나?
있는 거 다 해. 아, 끌어, 끌어. 그렇지. 끝까지 계속. 풀딜, 풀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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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너무 잘 물었다.
좋았고.
이거 라인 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노틸 집 갔다가 이쪽 뛰어봐.
위로, 위로, 어, 유- 유중 붙어줘. 나,
힘들다. 물어?
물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어, 물어봐, 이제 물어봐, 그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나 가다 지원 잘라.
지금 bottom이야. Bottom, bottom 올라간다. Bottom 올라간다.
나이스.
Bottom,
좋았고.
괜찮아.
루시안 스펠 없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루시안 스펠 없어.
뽀끔 아래로 가, 이제.
어,
좋았어, 나이스. 이거 나 미드 이거 붙어줄 수 있나? 박눈형? 나,
나 붙을 수 있어.
나와.
밀고 붙어, 밀고, 어, 붙을 수
나 이거 하고 싶긴 한데.
어.
붙어줄게. 우리 하면 돼. 우리 자원 좋아.
미드도 와줘, 미드도 와줘.
어, 갈게. 지금 갈게.
아, 오지 마, 오지 마. 가지, 어, 붙어줄게.
어, 아. 어, 먹었다, 먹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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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교조 생각해야 돼. 교조 생각해.
와봐, 와봐, 와봐. 캔 와봐, 와봐.
너도 이거. 나 안 주고, 내가, 내가 몸빵이 좋걸, 오히려 이거.
여차하면 물어도 돼?
어,
응, 이거 괜찮아. 지금 봐도 돼.
좋았어.
교전각 봐도 돼.
나 궁 있거든?
응.
이거 할만해.
나,
뱉어줄래?
어, 어,
나이스.
아, 나 죽었다. 얘 노플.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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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이야.
계속해, 계속해.
아이, 아파.
그래각 봐도 돼? 괜찮아?
응.
신드라?
신드라 봐야 돼, 신드라. 나이스.
나만, 육- 나만 육 렙선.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이거 그냥 걸어도 돼.
아, 더, 더 가면 안 돼. 이게 킨드 올 수도 있다.
걸 수 있어.
나 안 돼. 켄치, 나 안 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아, 알아.
신드라, 킨드 노궁이야, 지금. 세게 해도 돼, 우리.
십삼 분에 돌아. 그래.
아, 킨드 위에다. 나 용 칠게, 이러면.
어.
응.
아, 아래 무비, 아래 어, 그치. 지워봐, 지워봐, 지워봐.
신드라 노플, 신드라 노플.
아, 안, 안 줄어도 돼, 안 줄어도 돼.
어.
간다.
이거 해보자, 하자. 나 가고 있어. 우리, 내가 먼저 bottom도 올라와줘야 돼. 올라, 가, 오면 따라와.
음, 이거 bottom 따라갈게.
공 썼다.
어, 잠깐만. 이거 교전 걸면 안 돼.
오케이, 여기까지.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빠져야 돼, 우리.
응, 알았어.
응?
나 버려.
신드라 아직 노플이긴 할 텐데.
진짜 상상도 못했네.
응.
신드라, 신드라 보자, 신드라 보자.
신드라 노플이야. 체크해도 되지?
갈게. 잠깐만, 이제 이거 유충 일 분 남았고.
삼 초 남았어. 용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아, 근데
용 이 분?
여기 표시 왔어.
유충 주기 싫긴 해. 이거 일 분 차이라.
네? 유충 주지 말자, 그러면. 어.
응, 나
어.
나, 나 게시 타이밍이라서.
공도 있어.
미드 밀, 미드 밀고, 어, 가는 중.
와볼래, 와볼래? 비고 와봐, 비고 와봐. 먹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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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신드라 아래 무빙이야.
미드도 윗moving 쳐줘. 미드 윗moving 쳐줘. 테리 형.
나, 오케이.
어.
쳐줄게. 아, 신드라 아래 무빙 쳤어.
피만 좀 빼놓, 아이고.
위로, 위로, 위로 뺄게, 위로.
오케이.
이거 물어도 돼, 이거 물어도 돼.
응.
신드라 아래 무빙 쳤다.
어, 이러면 킨드까지.
몸 대줘.
알았어.
웨이브부터.
알았어.
웨이브부터 자를게.
어.
나 미드 민다.
그냥 bottom 준다, 이거야.
아, 미드에, 미드.
아니, bottom 너무 많이 오잖아, 이거는 좀.
미드 세게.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사 인 필요하나, 사 인 필요하나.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형, 이쪽으로 빼볼래?
어, 밥 빼볼게. 어, thank you, 바우스 고마워. 난 죽어, 난 죽어, 난 죽어.
신드라 그쪽 간다. 신드라 그쪽 간다.
잡자, 이거.
신드라 간다.
빨리 잡, 빨리 잡자, 이거.
잡았다, 잡았다.
빨리 잡자.
어.
신드라 간다, 거기. 나, 나 먼저 푸시.
나이스.
빨리 잡, 빨리 잡, 빨리 나 뺄게, 일단 위로 뺄게.
빼봐, 빼봐.
애들
나도 뺄 수 있어.
어, 신드라 간다.
보내.
어, 나 이거 민다, 밀면.
어, 에밀리 빠르다.
어.
여기 와도 어떻게 박냐, 이거.
안 했는데.
아, 형 보고 있지. 나 형만 봐.
어.
<laughs> 좋았다.
응.
나 집.
Bottom 집 가야 돼?
아니, 집 안 가도 돼. 집 안 가도 돼. 우리 시야 밀어낼 거야.
형 보자. 어, 같이, 같이 하자.
내가 와드 할게.
시야 먹, 시야 먹으면 돼. 괜찮아.
음, bottom wave 괜찮아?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Top 한다. 얘 top 한다. 얘 top 한다.
타간다, 타간다.
미드 세게 해야 될 듯, 우리?
응.
조금 앞으로 와봐.
응.
이거 전멸 그랩 뭐 없나?
안 된다, 이거.
해봐, 해봐. 궁 써봐.
나도. 응. 박치기 이거 한다.
나이스.
타워도 왔어. 얘 타워도 왔어.
잡았고.
빼야 돼.
나이스.
일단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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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오...
아.
떡가, 떡가, 떡가. 아니야, 빼, 빼. 걸었습니다. 가. 빼봐, 일단 빼봐. 어.
어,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돼.
들어가면 돼. 오른쪽 아래로 빼야 돼. 오른쪽 아래로.
나 쭉 뺄게.
가고 있긴 해. 나 궁을 먹어줄게, 이용하면.
나는 살아.
피했고.
안 먹어줄게, 안 먹어줄게. 자.
어.
리산 텔 있거든? 이거 해볼래? 해볼래? 리산 텔 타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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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텔 탄다.
루시안 없는 거야. 걸어봐, 걸어봐.
아, 신다 온다, 신다 온다.
해봐. 앞에 거면, 앞에 거면 나 변신하면 이겨.
어. 어.
응.
이겼어, 이겼어.
어, 어. 리산 들어가, 리산 들어가, 그냥 들어가, 리산 들어가.
이거 앞에 거.
나이스.
아, 궁 빠졌고, 천천히 해.
나이스.
빼, 빼봐, 천천히. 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응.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봐. 아, 까비.
안 된다.
잡았어.
나 죽었어, 일단.
나왔고.
때려서 한 대, 때려, 한 대, 한 대만 때리게, 한 대만 때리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지금.
아, 나 끝, 나 끝.
블루 쪽 뚫자.
하고 싶긴 한데.
상대 블루 쪽 뚫어가지고 얘 시- 애들 시야 좀 줄, 줄여, 줄, 죽여놓자.
아.
뚫어줄게, 여기로.
응.
어.
우리 한타 할 때 앞라인 녹이게 하면 이겨.
뚫자, 뚫자. 뚫어, 뚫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노틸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 우리 앞라인 녹이게 하면 우리가 이겨.
렌즈 돌려, 렌즈 돌려.
스카나 안 보여?
여기까지 가, 여기까지. 이거 와드 하나 받고.
스카나 바텀이다.
이거 미드 선 넘는다.
예.
이거 아래 가지, 어, 해봐, 해봐. 걸 수 있으면 걸어봐.
킨드 물어봐. 킨드 물어봐. 킨드 물어봐. 킨드 걸어. 킨드 걸어 그냥.
오케이, 여기까지.
까비, 까비.
가고 있다.
천천히.
아, 아프다.
미드 텔, 텔 준비해봐. 좀만 빼봐. 좀만 뒤로 봐. 좀만 뒤로 빼봐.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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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갈게.
뒤쪽으로 빼서 간 듯?
음, 나 이거 mid 더, bottom 더 민다.
봐줄래?
근데
이쪽 와봐, 이쪽 와봐, 이쪽 와봐.
아, 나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다 와봐, 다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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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텔, 텔.
해볼만해? 뒤에 텔, 뒤에 텔.
나도 뒤에 텔. 나 피해 텔이야.
잡았어.
할만해.
캔, 캔 잘랐어, 캔 잘랐어.
스카너 봐, 스카너 봐, 스카너 봐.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천천히. 스카너, 스카너부터, 스카너부터, 스카너부터.
스카나, 스카나, 아, 앞라인 녹여, 앞라인 녹여, 앞라인 녹여.
스카너부터, 스카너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나이스.
야, 쭉 가, 쭉 가.
이겼어, 이겨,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음,
빼고, 빼고, 빼고. 더, 더 하면 안 돼.
어, 더 하면 조금 위험할 때.
더, 더 하면 안 돼, 더 하면 안 돼.
어, 점, 정글 중인데?
미안.
까비.
아, 너무 들어.
까비, 까비.
나 다 사는 줄, 쏘리. 나이스. 까비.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둘 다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
아, 근데
아, 내가 너무.
이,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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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방금 교전 되게 잘했어.
노틸 일로 뛰어봐. 미드로. 이거 걸어.
신드라, 신드라.
어,
걸어, Q. Nice.
나이스.
다 먹으면 안 돼, 막 먹으면 안 돼.
나 top 간다.
괜찮아, 잡아. 그냥 잡을 수 있으면 잡아.
어, 잡, 잡아도 돼.
어, 가, 가. 궁써, 궁써. 오케이.
어,
나이스.
이거 바로 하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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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타임이야, 바로 타임이야, 바로 타임이야, 이러면.
바로, 바로.
어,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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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로 싸, 바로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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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걸어, 천천히, 천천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 공, 나 공 십 초, 천천히.
저기까지만 해도 돼. 거기까지만 해도 돼.
노틸 녹으면 안 된다. 어이, 까비. 노틸 녹았다.
뭐, 뭐 되나?
아, 스카우트 데렸어, 스카우트 데렸어, 스카우트부터, 스카우트부터, 스카우트부터.
어, 이거 보자, 이거 보자. 같이 때려.
나이스.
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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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킨드레드, 킨드레드, 킨드레드.
나와 간다, 나와 간다. 혼자 잡았고.
따라,
아, 나 공 끊겼어,
나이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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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일단. 응.
될 것 같아. 이거까지 돼.
브라운까지, 브라운까지, 브라운까지.
잡았어, 잡았어.
텔.
바로 가, 바로.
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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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다 맞췄어, 신다 맞췄어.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신드라. 신드라
타워,
어, 이거, 이거,
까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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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응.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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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론 먹고 집 갔다 바로 용으로 뛸 거야.
어.
용 삼십 초.
응. 내려가면 돼, 용치면.
어.
응.
응.
나 미드 라인 정리했어.
오케이. 나 천천히, 나, 나 이거 웨이브 먹으면 안 될까?
일로 뚫자, 뚫어, 뚫어. 들어가, 들어가.
아, 갈게.
안 돼, 안 돼.
아, 아파.
어, 잠깐만, 이거는 빨렸다, 빨렸다, 빨리.
스카너 궁 빠졌고, 스카너 궁 빠졌고.
잠깐만. 응. 잠깐 빠졌다 가자.
빨면서 해봐, 빨면서. 빨면서 앞에 거 때려봐, 다 같이.
루시안 스킬 나한테 다 빠진다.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해봐. 빼봐, 일단 빼봐, 일단 빼봐.
잠깐만, 이런, 이런, 이런 빠질 수 있으면 빠지자, 이건.
이거 오브젝트 없잖아. 스카너, 스카너 다이브, 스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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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스카너.
어, 내가 뭐, 어, 이거.
아니, 텔 왜 떠?
나 애들 다 올린다? 어, 텔 까비.
네.
이거는 텔 안 올려도 되는데.
그냥, 그냥 다이브 쳐, 다이브, 다이브 쳐, 다이브 쳐.
응.
아, 집, 자, 저 막아야 돼.
나 바론 귀환이야.
나도 바른 귀환.
어, 지금 안 돼.
지금은 안 돼.
응.
나 오기는
이제
이제 리스 왔어?
왔어.
해도 돼, 이제 해도 돼. 해봐, 해봐. 궁 써봐, 궁 써봐.
그래, 해봐, 해봐.
나이스, 궁.
들어갔는데?
어, 너무 잘 물었는데?
죽었는데?
어, 형!
잘 먹었어, 잘 먹었어.
루시안, 루시안 잡았고.
이거 이겨, 이겨. 해봐, 해봐.
어이.
어, 해볼게.
어, 근데 이거 살짝 애매한데?
루시안,
살짝 애매하다.
아, 하지 말자.
빠지는 게 나을 듯.
자, 여기까지, 그럼.
응.
응. 신드라 노궁이야.
여기까지 올 수 있나?
아, 나 잘못 먹었어, 미친.
까비.
예.
칠게, 쳐야 돼, 쳐야 돼.
야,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우리, 우리 시간 없어.
여기서 오면 걸어, 여기서 오면 걸어. 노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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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걸어, 걸어, 지금 걸어, 걸어.
앞에 거 먼저 되나? 앞에 거, 앞에 거.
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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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앞에 거 먼저. 앞에 거 먼저.
변신시켜줘야 돼, 변신시켜줘야 돼, 변신.
아, 이거.
어, 잠깐만. 아, 죽었다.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끝났다, 이거.
응.
근데 내가 노티를 많이 안 해봐서.
아, 이러, 이러면 이제 정식으로 mid 데뷔하는 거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우리 mid. <laughs>
아, 나, 우리, 나 mid였어?
우리 mid 왔어?
아, 나 이제 mid였구나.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looks.